2007년 12월 7일 오전 7시 6분 해상 크레인과 유조선 허베이스피리트호가 충돌하는 사고로 1번, 3번, 5번 탱크의 3개소가 파공되었고 각 탱크에 적재되어 있던 아랍에미레이트산, 쿠웨이트산, 이란산 원유 약 1만 톤이 태안 앞바다에 유출되었습니다. 사고 14시간 만에 해안까지 밀려온 시커먼 기름 파도는 바닷속은 물론 해안 갯벌의 생태계까지 심각하게 파괴하였습니다. 청정해역이었던 바다는 최악의 기름 유출 사고로 순식간에 죽음의 바다로 바뀌었습니다. 한국해양과학기술원 유류 유해물질 연구단은 사고 4일 후부터 현장에 조사 캠프를 설치하고 사고에 의한 해양환경 영향평가를 실시하였습니다. 사고 초기 유출된 기름은 강한 바람과 조류를 타고 퍼져나가면서 오염 지역이 서해안 전역으로 확산되었습니다. 광범위한 해역에 미친 유류 유출 사고의 장기적인 해양 환경 영향평가를 위해 유류 오염, 생태 독성, 해양 생태계 세 가지 분야 총 800여 개에 달하는 정점을 정하여 서해안 전역을 조사하였습니다. 130만 명에 달하는 자원봉사자들의 노력과 경이적인 자연의 회복 능력에 힘입어 태안과 서해안은 유류오염의 영향에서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사고 직후부터 해수 내 유류오염의 시공간적 변화를 조사하였습니다. 사고 직후 해양환경 수질 기준을 크게 초과하였다가 사고 1년 후에는 대부분 지역에서 수질 기준 이하의 값으로 회복되었습니다. 모래, 펄 등의 퇴적물 내에 있는 유류 성분은 사고 직후 최고 6만 ppb까지 올라갔으나 이후 꾸준히 감소하여 현재는 사고 이전 수준으로 회복되었습니다. 바닷가 바위에 붙어 사는 굴에 남아있는 유류 성분 역시 사고 직후 최대 10만 ppb를 초과하던 것이 현재는 모든 조사 지역에서 사고 이전 수준으로 회복되었습니다. 가장 심하게 영향을 받았던 만리포 해수욕장을 정밀 조사한 결과도 시간의 흐름에 따라 회복하다 사고 3년 후에는 정상 수치로 회복되었습니다. 유출 사고 지역 퇴적물 내 생물 독성 영향을 모니터한 결과 사고 초기 24개의 조사 정점 중 56%에서 단각류 사망 독성이 확인되었으나 2014년 이후 사고 이전과 유사한 수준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태안의 오염된 해역에 서식하는 어류의 유류 오염 노출 지표를 장기간 조사하였습니다. 사고 직후 급격히 증가되었던 노출 지표가 2014년 이후에는 비오염 지역과 비슷한 수준으로 회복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암반 조간대 서식하는 대형 저서동물은 사고 후 2년간 사고 이전 및 다른 지역에 비해 종수 및 다양도 지수가 매우 낮았으나 2010년 이후 점차 종수 및 종 다양성이 증가하여 현재는 안정적인 생태계로 회복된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지난 10년간 이어진 한국해양과학기술원의 꾸준한 조사와 생태계 복원 노력은 국제적으로도 모범적인 사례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한국해양과학기술원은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미래 해양사고를 대비하기 위한 연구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연구 활동으로 유류오염의 원인자를 빠르고 정확하게 식별할 수 있는 환경 법과학 기법 개발 연구, 바다에 유출된 기름이 해양 생물에 미치는 영향을 평가 및 예측할 수 있는 유류오염 생태독성 영향평가 기법 연구, 해안가를 오염시킨 기름을 보다 친환경적으로 빠르게 제거하기 위한 친환경 정화기술 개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동실험실, 무인 항공기 등을 이용한 긴급 대응 체계를 갖추었고, 현장에서 수집된 과학적 실측치를 시공간적으로 통합 분석하여 정부 대응 및 지원을 강화할 수 있도록 과학 지원 프로그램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한국해양과학기술원은 앞으로도 과학기술로 해양 생태계를 지킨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향후 발생할 수 있는 유류 유출 사고 예방과 대비, 대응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깨끗하고 풍요로운 바다. 끊임없는 연구와 기술 개발로 미래 해양부국의 꿈을 지켜가겠습니다.